자, 안녕하십니까. 계용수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그 지엔에스를 이용해서 스위치를 구현하는 기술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스코 과- 기술을 공부를 할 때 라우터들은 어, 지엔에스나 유엔엘을 가지고 잘 구현이 됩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지엔에스에서 Dynamips를 이용해서 실제 라우터에 아이오에스를 이용해서 장비를 구현하기도 하죠. 그리고 칠천이백 시리즈를 이용하면 iOS 십오 점대 버전을 사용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근데 스위치들은 지엔에스나 이렇게 가상화된 그 실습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라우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씨피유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인텔이라든지 이런 general 씨피유를 사용하는 반면에 스위치는 에이직이라고 그래가지고 vendor, 즉 시스코가 직접 칩을 설계를 한다든지 그래요. 그래서 가상화로 구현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특히 switching 과정을 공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 씨씨엔피의 switching 과정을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어, 스위치는 어, 충분히 그러니까 그 씨씨엔피나 씨씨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의 그 어떤 토픽들을 완전히 다 실습을 할 수는 없어요. 어, 그래서 어, 되게 어려움이 많은데 계속 시스코의 가상화 기술들이 발전을 하다 보면서 다양한 방법들이 나오면서 CCNP 스위치 수준에서는 거의 이제 거의 대부분의 lab이 거의 대부분의 lab이 어, 실제 이제 그 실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씨씨아이이 수준까지는 아니지만은 CCNP 스위치 수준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실습을 이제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어, 이번 강의에서는 switching lab을 어떻게 구현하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엔에스를 가지고 스위치를 구현할 수 있는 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전통적으로 라우터 아이오에스를 이용해 가지고 라우터 아이오에스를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스위치 모듈을 꼽는 거예요. 스위치 모듈을 대표적으로 십육 이에스더블유라는 이런 스위치 모듈을 꼽는 거죠. 근데 이 스위치 모듈 자체가 명령어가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 VLAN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한다든지 뭐 command들이 좀 달라요. command들이 달라가지고 어, 많은 기능이 지원이 되긴 하지만은 실제로 완전 fully iOS 녹아 들어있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거나 예전에는 이렇게 라우터와 IOS 장비에다가 뭐 예를 들자면 삼천육백이라든지 뭐 이팔일이라든지 이런 장비에다가 이 스위치 모드를 꽂아 가지고 그냥 그냥 스위치 실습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게 이제 가장 전통적인 방식이었죠, 이게. 근데 이제 안 되는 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스위치를 구현할 수 있는 가상화 아이오에스가, 가상화된 아이오에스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가상화된 아이오에스가. 그래서 하나가 바로 아이오유고요. 또 하나는 vIOS라는 이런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유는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iOS on Unix라고 해가지고 시스코가 내부적으로, 시스코 내부에서 그 아이오에스를 가상화된 기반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가상화된 어, 라우터죠. 그래서 그 가상화된 라우터에서 아이오에스를 돌릴 수 있게 아이오유라는 이미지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것도 아이오에스는 아이오에스입니다. 실제 장비에 돌아가는 게 아니라 유닉스와 같은 뭐 리눅스와 같은 그런 시스템에서 가상적으로 라우터를 돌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얘는 라우터는 잘 돌아갑니다만은 스위치는 한계가 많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아이오유가 엘투 버전이 있고요. 엘쓰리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엘투 버전도 뭐 그냥 그냥 예, 괜찮게 돌아갑니다. CCNP 수준에서는. 그 다음에 시스코가 아예 가상화된 환경에서 다양한 시스코 네트워크 테크놀로지를 실습할 수 있도록 바이럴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바이럴이라는 거를 바이럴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 바이어, 바이럴을 이용하면은 이 바이럴이라는 것 자체는 그 음, 잠깐 보여드리면은 VIRL 자체를 일단 요걸 설명을 드리고 다 보여드리죠. 그래서 바이어 그 바이럴이라는 시스코가 바이럴 점 시스코 닷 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유료입니다. 여기서 이제 돈을 내고 어, 가입을 한 사람들은 여기에서 다양한 네트워크를 어, 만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자기 피씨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시스코가 미리 만드는 클라우드에서 다양한 네트워크 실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바이럴은 여기에서 권한이 있는 사람들은 어, 여기서 그 vIOS라는 요 바이럴이라는 클라우드에서 사용하는 그런 IOS 이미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 그 바이, vIOS 브이아이오에스도 역시 엘투 이미지하고 엘쓰리 이미지가 있는데 이 엘투 이미지가 상당히 많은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CCNP Switch라는 과정을 타켓으로 했을 때 거의 대부분의 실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이 vIOS를 이용을 해서 엘투 스위치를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가 VIRL인데요. 그래서 시스코에서 만든 클라우드입니다. 시스코에서 만든 클라우드인데 여기에서 가상적으로 각자가 개인이 여기 보시면은 뭐 personal edition 삼십 노드 해가지고 각 사용자가, 여긴 유료입니다. 이 사이트는 유료고요. 돈을 내고 구매를 하면은 내 컴퓨터의 resource를 사용하지 않고 클라우드에서 클라우드에서 그 실습 네트워크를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클라우드에서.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만 되면 시스코 실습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사이트입니다. 여긴 유료예요. 요거 자체는 유료인데 어쨌거나 여기서 어, 사용하는 아이오에스가 vIOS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vIOS. 그래서 이 vIOS를 다운받아 가지고 이 vIOS를 어, 다운받을 수 있는 거는 여기 사용자라든지 권한이 있는 사람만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이건 라이센스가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제가 요 강의를 합니다만은 제가 이 라이센스를 음, 배포하지 않습니다. 라이센스 자체를 제가 배포하지 않고 어, 참고로 제 GNS 강좌를 들으시는 분은 톡식스 닷컴 사이트에서 MP, 씨씨엔피라든지 CCNP 과정이나 GNS 강좌를 들으시는 분은 이 파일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강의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어떻게 구할지는 설명을 드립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예, 기본적으로 이 iOS 파일은 유료 파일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배포를 하지는 못합니다. 이거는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vIOS 파일을 구하시는 거는 각자 알아서 구하시고 각자 알아서 구하시고 그 다음에 제 유료 강의를 들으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뭐 어, 질의를 하신다든지 그러면은 어디서 구하실 수 있다든지 이런 거를 제가 예, 그 말씀을 드릴 수는 있으니까는요. 그래서 어쨌거나 제가 오픈된 형태에서 요, 요거를 뭐 배포라거나 그러지는 못합니다. 요거는 이제 라이센스가 있는 파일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일단은 요 강의를 오픈으로 들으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각자 알아서 요 파일을 구하셔야겠습니다. 자, 일단 요 파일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어, 스위치 lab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 구해야 될 게 이 파일하고요. 그 다음에 어, 지엔에스 쓰리 닷컴에 가가지고 지엔에스 쓰리 닷컴에 가셔서 요 marketplace에 가시면은 marketplace에 가시면은 appliance가 있습니다. 요 marketplace에 가시면은 appliance가 있는데 여기에서 음, vIOS가 있습니다. VIO, vIOS가 아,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 있네요. vIOS가 아니라 iOS 버, 어, virtual 엘투 해가지고 요 그래서 여기 GNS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marketplace에서 appliance를 선택하시고 iOS 브이엘투라는 iOS 브이엘투라는 요 파일에 여기서 template 파일을 받아주세요. 여기 template 파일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template 파일을 받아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파일은 준비를 하셔야 되는 파일은 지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파일은 어, 요 그 template 파일을 받으시면은 요 파일을 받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그 VIRL 사이트에서 요 파일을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전에 받으신 template 파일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VIRL 시스코에 사용하는 vIOS 엘투 이미지 파일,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개, 요, 요 파일은 그냥 template 파일이에요. 실제 그 이미지가 없는 거고요. 요, 요 파일은 그 VIRL이라든지 시스코에서 권한이 있는 사람만 다운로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파일이 준비돼야지 실제 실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구성하는 것은요, 지엔에스를 시작을 하시고, 어, import appliance라는 걸 클릭을 하셔가지고, import appliance를 클릭을 해서, 저 import appliance를 클릭을 해가지고, 어, 그 좀 전에 받으신 appliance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appliance를 오픈을 하시면은, 그래서 오픈을 하셔가지고 요 좀 전에 받으신 그 appliance 파일을 불러오시면은 appli 그리고 여기는 보이지 않지만 이 폴더에 요 파일 appliance template 파일이 있는 여기에 그 VIRL vIOS 파일도 사실 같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확장자가 지엔에스 쓰리에이 appliance라는 파일만 보이기 때문에 여기 안 보이는 건데, 실제로 이 폴더 안에 어, appliance template 파일하고요. 그 vIOS 파일이 같이 있어요. 요거를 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은 appliance 파일을 열면은 얘가 요 지엔에스가 그 알아서 그 virtual 이미지를 만들어요. 그래서 얘가 만드는 건 여기는 뭐 바꿀 건 없습니다만은 수정은 뭐 안 되고요. 그래서 multi-layer switch예요. 얘는 이제 엘투 이미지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어 그 multi-layer switch입니다. 그래서 iOS 브이엘투 VIRL이라는 사이트에 시스코가 만든 아예 가상을 목적으로 만든 그런 그 이미지고요. 그래서 이미지는 별도로 어, 각자 알아서 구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 next. 자, 그래서 요거는요, 기본적으로 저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에스 돌리셔야 돼요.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별도의 공부를 하시거나 제, 그 지금 요 지엔에스 쓰리 제가 강의하는 지엔에스 쓰리 어, 강의를 어, 수강하신 분들은 뭐 쉽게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에스 돌리셔야 되고, 자, 그래서 GNS 서버 requirement가 맞고, 예, 이제 설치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template만 불러오시면은 vIOS 파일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 VI, vIOS 파일이 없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운로드를 누르면은요, VIRL 사이트에 연결이 돼요. 가진 않겠습니다만은, 아, 여기 벌써 열렸네요. 그래서 VIRL 사이트에 접속이 됩니다. VIRL 사이트. 지금 사이트가 잘 안 열리는데 그냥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스코 VIRL 사이트에 연결이 돼 갖고 다운로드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뭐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은 상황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그 이미지를 파일 이미지를 각자 구하셔 가지고 그래서 template 파일하고 같은 폴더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예. 그래서 next를 하면은 그러면은 내 지엔에스에다가 요 스위치 이미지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yes 하고 지금 이제 설치할 summary가 있고요. next를 하면은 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스위치 항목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게 여기 추가가 돼요. 그리고 얘를 가지고 실제 실습을 한번 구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제 이 화면으로 가져오면은요. 저는 실제 요거를 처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이미 전에 설치를 했던 거를 지엔에스에 이 이미지를 설치했던 걸 삭제를 하고 다시 설치를 해가지고 아마 화면이 안 나올 겁니다만 이걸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요거를 이쪽으로 가져오면은 지금 요 바로 가져와졌죠. 근데 아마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 이미지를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에 업로드를 하는다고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지금 여기는 그렇게 나오지 않은 거는 제가 이전에 한번 설치를 했던 거를 이미지를 제거하고 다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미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에 이미지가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가 이렇게 요걸 가져와도 물어보질 않아요. 이미지를 업로드 할 건지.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미지 업로드 하는 작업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위치가 생겼어요. 한번 요거를 연결을 해서 간단하게 한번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장비를 부팅을 하고 콘솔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콘솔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iOS 그 vIOS 엘투는요. 어, 부팅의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얘는 좀 무거워요. 여기 보시면은 어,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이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해요. 근데 이건 부팅할 때만 그렇습니다. 여기 부팅할 때만. 그래서 어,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 자체가 처음에 부팅할 때는 씨피유를 상당히 많이 먹습니다. 부팅할 때만 그래요.
부팅이 다 끝나고 나면 좀 떨어지긴 하는데 어쨌거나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 자체의 resource가 아주 작다면은 여러 대의 장비를 돌리는데 어려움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만은 보통 CCNP 스위치에서는 스위치를 세 대 또는 네 대 정도 가지고 거의 모든 실습이 되기 때문에 뭐 GNS 브이엠 자체의 어, 스펙 자체가 작아도 뭐 이렇게 크게 실습하는 데는 CCNP 스위치 레벨에서 봤을 때 어, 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크게 무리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예. 자, 그래서 처음에 부팅할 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처음에 부팅할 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 부팅이 다 되면은 어, 이 가상 머신의 resource는 좀 줄어들 거예요. 부팅할 때만 어, resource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부팅이 완료가 되면은 예, 부팅이 완료가 되면 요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의 resource 사용률이 좀 떨어질 겁니다. 자, 그 간단하게 한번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다 부팅이 됐는데 resource가 떨어지지가 않네요. 보통 떨어지는데, 예, 좀 아마 세팅을 하고 나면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예, 세팅, 아니면은 지엔에스를 다시 부팅을 하고 하든지, 예, 보통 제가 실습을 할 때는 부팅이 되고 나면 어, 이 지엔에스 쓰리 브이엠의 씨피유가 다 떨어져요. 다 떨어지는데 지금은 정확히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다시 부팅을 하고 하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간단하게 한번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지금 예, 아, 그 이렇게 음, VLAN 인터페이스로 세팅을 하죠. 예. VLAN 일 번 IP address 십 점 일 점 일 점 십일 VLAN 인터페이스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VLAN 일 번 IP address 십 점 일 점 일 점 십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ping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일 점 십이. 예. 그 다음에 spanning tree 같은 경우에는 rapid spanning tree가 돌아가요. 기본적으로 rapid spanning tree가 돌아가고 어, spanning tree mode 보면은 뭐 예를 들자면 PVST 같은 게 그 돌아갈 수가 있죠. 피브이에스티가 돌아가고 spanning tree, 그 다음에 뭐 backbone fast나 uplink fast나, 예를 들자면 이제 보통 스위치 할 때 spanning tree 관련돼서 뭐 backbone fast니 uplink fast니 뭐 이런 실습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 대부분 spanning tree 관련된 대부분의 실습이 다 진행이 됩니다. 대부분의 실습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spanning tree, 지금 spanning tree 일부러 어 표준 spanning tree를 바꿨어요. 표준 spanning tree를 바꿨고 기본은 spanning tree 모드는요, rapid 피브이에스티입니다. Rapid 피브이에스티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보면은 일단 기본은 rapid spanning tree고요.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어, spanning tree, 아, 지금 씨피유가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요렇게 된 사이에 Wireshark가 안 돌아갑니다. 우리가 어 뭐 spanning tree라든지 이런 것들은 중간에 패킷을 캡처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패킷 캡처나 이런 걸 할 의, 그런 의사가 있으시면은 중간에 허브를 하나 놓으세요. 중간에 허브를 하나 놓으시고, 중간에 허브를 하나 놓으시고, 그 다음에 허브를 통해서 스위치들을 연결을 하면은, 허브를 통해서 스위치들을 연결하면은, 스위치들을 연결하면은, 예, 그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패킷을 Wireshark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중간에 그 스위치 간에, 스위치 사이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런 트래픽들을 내가 중간에 Wireshark 등으로 패킷 캡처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스위치를 direct로 붙이면은 볼 수가 없어요. 참고로 제가 지금 요 설명을 드리는 거는 GNS 버전 일 점 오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GNS 버전 이 점 영 이후가 되면은 이런 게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이천십칠 년 그 일월 기준으로 아직 GNS 이 점 영이 베타 버전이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베타 버전이 실행이 되고 이 점 영이 정식 버전이 나와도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이 점 영이 사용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뭐 당분간은 이천십칠 년 어 초반까지는 일 점 오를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 점 오를 사용하시는 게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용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예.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 vIOS가 부팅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패킷을 캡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예, 중간에 허브를 연결을 하면은 Wireshark 등을 이용을 해서 패킷 캡처를 할 수가 있어요. 패킷 캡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spanning tree의 패킷들을 볼 수가 있어요. Spanning tree의 패킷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실습을 하시면은, 그래서 이 vIOS를 이용하시면은 어, CCNP Switch 수준에서의 대부분의 lab은 거의 모든 lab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완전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실습을 요 vIOS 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CCNP Switch 어, 공부하시는데 예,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